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어, 제 발 밑에 케이크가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제가 케이크를 만드는 공장에 한번 놀러와 봤어요. 어, 뭐 여길 보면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에 밀가루가 있네, 밀가루가 있네. 색깔 같은 것도 변경할 수 있는 건가? 한번 변경해볼까? 어허, 변경은 안 되네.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밀가루 반죽들을 모아가지고 케이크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데 뭐야? <laughs> 저 혹시 밀가루세요? 아니, 반죽이세요 혹시? 넘어가요. 우선은 선택을 하는 방법은 이렇게 일 번을 눌러서 어, 반죽을 이렇게 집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딱 놔주면은 케이크가 갑니다. 저렇게 반죽이 되러 가고 있죠. 부릉부릉 가고 있고. 자, 그럼 이제 이쪽으로 나오겠죠 아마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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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좋아 좋아. 이게 저의 바로 케이크 반죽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믹싱 스테이션인데 <laughs> 제가 여기서부터 진짜 웃긴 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케이크를 넣잖아요? 근데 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저기 이렇게 달걀을 넣고, 심지어 이거 공룡 달걀이라는 거. 뭐, 뭐, 뭐 있어? 여러분 제 모습 보이시나요? 공룡 달걀 맞아서 제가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아, 얼굴에도 달걀이. 아, 그 다음에 꽃향기? 뭐야 이거 꽃은? <laughs> 아니, 꽃 너무 덕지덕지 붙인 거 아닌가? 아, 좋습니다. 지금 반죽 중이에요, 반죽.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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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저, 어, 돌아간다! 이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와, 대박이다. 아, 어디 보자. 근데 뭐 별로 바뀐 거 없는 거. 왜, 뭐야! <laughs> 내 얼굴 밀가루 반죽 됐어. 여러분, 저 밀가루 반죽 됐어요. Oh my god, oh my god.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크림 올리는데, 저도 한번 크림, 크림이 되어보겠어. 나도 간다! 이야, 여긴 어디지? 어, 뭐야, 뭐야. 아, 저기요! 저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주세요. 아이고, 인간 케이크가 돼버렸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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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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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아이고, 나왔다. 야, 근데 나, 나보다 내 케이크가 더 앞에 있었는데 어디 갔냐? 설마 이거 바닥에 떨어진 이건가? 아, 이건가? 그 다음에 여기는 굽는 곳인데, 보면은 진정해, 보통, 지옥 이렇게 <laughs> 되어 있어요. 이게 한글화가 되어 있긴 한데 살짝 그 한글화가 그렇다 해야 되나? 조금 번역기 한글화라고 해야 되나? 야, 또, 야, 이거 지옥 궁금하지 않나요? 지옥. 우선 케이크 여기다가 넣고 저도 한번 같이 가볼게요. 뚜시 뚜시 뚜시. 과연? 여기는 뭐지? 와, 따뜻해! 우와! 어, 잠깐만, 나 탔는데? 야, 나 케이크 탔는데? 슝 하고 나간 다음에 좋아. 야, 근데 케이크 타버렸는데 어떡해? <laughs> 아니 진짜. 아, 어이가 없네 이거. 야, 나 불꽃 케이크 됐어, 불꽃 케이크. 그리고 너무 새까만 거 아니에요 저? 좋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토핑을 얹을 수가 있는데, 민트, 무작위, 치킨, 레몬, 라임, 음, 바나나. 아, 무작위로 가자. 무작위가 재밌겠죠? 무작위로 한번 가보자. 음, 무작위엔 과연 뭐가 있을까? 야, 이거 불꽃 때문에 내 모습이 안 보여! 아니, 내 모습이 안 보이잖아요. 잠깐만, 여기 또 뭐야? 어? 어? 무슨 토핑 됐어? 얘 잠깐만, 왜? 야, 나 방금 이상한 거 봤는데. 뭐야, 이거 시바견! 뭐야! 이거 강아지 뭐야! <laughs> 아니, 불꽃 강아지 됐는데? 나 이거 보이, 보이세요, 여러분? 뭐야? 야, 이거 케이크 맞지? 여러분, 이거 케, 케이크 맞죠? 어, 뭐야, 그리고 강아지 두개골에 눈알 왜 이렇게 많아? 넘어가요? 그 다음에 토핑을 또 하나를 더 할 수 있네. 그러면 음... 야, 또 무작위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무작위로 한번 더 간다. 뚜뚜뚜뚜뚜뚜. 과연? 무작위는? 무작위 토핑은 뭘까요? 무작위 토핑 뭐야 이거? 바둑알? 아니, 무슨 바둑알이 나와요. <laughs> 야, 이거 내가 만든 케이크, 직접 만든 케이크는 여기 보이죠? 바나나 크림 케이크. 아, 아, 아야, 불꽃 때문에 카메라가 안 보이잖아. 이짜, 이짜, 이짜. 아, 여튼 이거 보이시죠? 바나나 크림 케이크인데, 허허, 이거 바나나 크림 케이크 허허는 잘 만들었는데 내가 조금 이상하네. 이거 저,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저 케이크 맞습니다. 이거 쵸쵸우 케이크 맞고요. 좋아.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손님한테 케이크를 먹이면 되거든요. 야, 그러면 간다. 쵸쵸우 케이크 간다. 부릉부릉부릉부릉. 목젖 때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긴 어디냐? 여기, 우와! 이거 뭐하는 곳이야? 왜? 이거 위장인가봐, 위장. 헐, 대박. 어, 여기 고기도 있고 사과도 있고. 아, 잠깐만, 왜? 야, 나 그 쭈그러들었어. 헉, 야, 소화돼서 나 녹은 건가 봐. 여러분, 저 소화가 돼가지고 이런 쭈글쭈글한 <laughs> 쭈글쭈글한 초초가 돼버렸어요. 그래도 불꽃은 꺼지지 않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저기 해골이다. 야, 해골 안녕? 너 이름 뭐니? 아, 나는 해골이지. 아, 잠깐만, 뭐야? 으아! 아, 여긴 어디야? 아, 여긴 어디야? 야, 불, 야, 불꽃 케이크라서 그런지 소화가 되게 빨리 되네. <laughs> 야, 이거, 이게 나 먹으면 야, 이거 백 퍼센트 그거 알지? 나 체한다. 배 우글우글한다. 이거 불꽃 때문에, 불꽃 맛이라서. 야, 이거 하수구인가 봐. 우액 우액 더러워. 야, 이거 의도치 않게 케이크 초초의 모험이 돼버렸네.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이거 케이크 만드는 게임인 줄 알았다고요. 이 케이크 만드는 게임이 아니라, 와, 볼링공! 와, 여긴 또 어디야? 어, 무지개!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소화를 시키면은 돈을 주는구나. 아, 알겠어, 알겠어. 이렇게 해서 성장을 하는 <laughs> 게임이구만. 그 다음에 여긴 또 뭐야? 여기는 그 저희가 시작하는 데 쪽에 있는 데인데 케이크 박물관이거든요. 한번 둘러볼까? 키카사우루스 렉스. 뭐야 이거? 어, 야, 이거 이게 케이크로 만들어져 있어. 케이크 사우루스. 와, 이거 봐. 여러분, 이거 케이크로 만들어진 공룡이 있습니다. 케이크 공룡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케이크 고양이. <laughs> 이거 이거 고양이라고요? 이거 케이크 고양이? 넘어가요? 야, 그 다음에 또 숨겨진 방 없냐? 숨겨진 방? 차고 여긴 뭐 하는 곳이야? 아, 여기는 옷 사는 곳이구나. 옷 사는 곳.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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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에서는 이제 케이크 제작자 옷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음. 어, 그러고 보니까 저 뒤쪽에는 뭐 하는 곳이지? 저, 저 뒤, 어? 뭐야? 보관실? 여기 은근 숨겨진 데가 되게 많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야 여기는? 뭐야? <laughs> 뭐야 여기? 뭐야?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나 여기 들어 여기 아! 뭐야? <laughs> 야, 나 방사능 케이크 됐어! 여러분 보이세요? 야, 나 이거 어떻게 방사능 케이크 됐는데? 헐, 대박. 로블록스 케이크. 여기 밀대 같은 것도 보관되어 있고. 헉, 뭐 여기 사람 죽어있는데? <laughs> 아, 이거 방사능 케이크 이거 어떡할 거야? 뭐야 이건 또? 아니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이거 제정신인 데가 없구만. 넘어가요? 야, 이거 방사능 케이크 뭐냐? 아니 이거 솔직히 어? 이거 방사능 케이크, 아, 나 이거 조금 그런데. 이 뒤로 한번 들어볼까? 이 뒤쪽에는 뭐가 있냐면 스테이션 일 및 제어실이라고 되어 있네요. 오. 오. 아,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아, 나오는 것들을 선택할 수가 있네. 오! 오! 바뀌어 바뀌어 바뀌어. 오! 이건 밀, 그 다음에 휘핑기는 강으로. 오, 좋아 좋아. 제가 이 조금 설정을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 간 다음에 이쪽은 또 뭐가 있을까? 여긴 토핑실인가? 아, 안녕하세요. 아, 손님이 먼저 계시네. 아, 이분이 뭐 조정하고 있어. 누르지 마시오. 어, 뭐야? 아, 뭐야! 아! 아, 누르면 죽는 거였다니. 누르면 죽는 거였다니. 넘어가요? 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쪽에 뒤쪽에는 뭐가 있는 거지? 이 뒤쪽에? 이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나? 아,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아, 아, 아. 거슬러서 올라가는 중이거든요, 지금? 간다, 간다. 간다. 이 안쪽에 뭐가 있긴 있어. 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지금 살짝 화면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자, 간다, 간다, 간다. 뒤쪽에 뭐가 있는 거야? 아, 이 뒤쪽에는! 뒤쪽에! 어, 숨겨진 맵! 숨겨져 있어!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뭐야? 어? 마리오? <laughs> 예, 어? 안녕하세요. 저 그 혹시 닌텐도 협회에서 나오신 분이신가요? 아이고, 여, 여기 계신 줄은 꿈에도 모-, 몰랐네. 왜 근데 여기 있는 거야, 얘는? 아, 이게, 이게 살짝 그, 그걸로 되어 있어가지고 한 번에 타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중중중 돌아가는 걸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어디냐? 어? 이쪽 뒤에 뭐 있다. 이쪽 레벨 여기 어디지? 어, 뭐야? 누구 봤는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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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쵸쵸우입니다. 되게 여러 가지가 있네. 오, 좋아. 그 반죽, 반죽 기계 뒤에 이렇게 숨겨진 <laughs> 공간도 있고, 왠지 모르겠지만 그 마리오에 나오는 마리오 동생 <laughs> 루이지인가? 루이지 신당이 있었어. 루이지 신당 왜 있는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케이크를 만드는 로블록스 게임을 해봤고요. 어, 생각과는 다르게 되게 할 일이 많고 <laughs> 어, 뭔가 많아. 콘텐츠가 되게 많아. 할 일도 되게 많고, 어, 그리고 숨겨진 것도 되게 많고 그러네요. 저는 굉장히 재밌게 즐긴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